안녕하세요. 서하경 프로입니다. 오늘은 아이언 슬라이스 나는 분들을 위해서 레슨을 준비했습니다. 아마 대부분 시작하지 얼마 안 된 우리 골린이 분들은 미스샷이 왼쪽보다는 슬라이스로 오른쪽으로 나기가 더 쉬운데요.
네.
슬라이스는 회전으로 인해 클럽 페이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지 못해서 슬라이스가 납니다. 그래서 백스윙 때 자연스럽게 우리는 회전으로 인해 헤드가 타겟 방향을 보고 있지 않은데요. 그럼 다시 이렇게 제 위치로 돌아와야 하는데 다시 돌아오는 과정에서 올라가는 길보다 돌아오는 길이 좀 더 역동적이고 또 힘이 가해지면서 그 타이밍이 맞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올라가는 스피드처럼 올라갔다가 다시 올라간 스피드만큼의 스피드로 이제 다운스윙을 한다면 임팩트 시 클럽 헤드가 다시 스퀘어로 돌아오는 것은 좀 더 쉬워지긴 하는데요.
네.
그래도 우리가 스피드 없이 공을 칠 수는 없겠죠.
그렇죠.
네, 아마 그러면 공도 뜨지도 않고 멀리 나가지도 못할 겁니다.
네.
혹시 권재은 씨는 미스샷 어느 쪽으로 나세요?
저는 당연히 아마추어 골퍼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많이 나서
네.
네.
저는 필드에 나가면 한 5m 정도를 일부러 에이밍을 약간 왼쪽으로 해놓고 네, 치는 편이에요.
네. 아, 왼쪽 보고 슬라이스를 자연스럽게 내시는구나.
네.
그러면 광섭 씨는?
저는 뭐 괜히 드린 말씀이 아니라 저는 <laughs> 실제로 훅이 좀 많이 나는 편이에요.
네. 아, 훅.
그렇죠.
네.
그러면 오늘 제가 도움을 못 드리겠네요.
네.
아, 그래 근데 뭐 어차피 골프는 뭐 반대로 좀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예, 한번 뭐 들어보겠습니다.
아, 네네네. <laughs> 네네.
네.
네. 아, 그래서 장타인 분들이 조금 더 미스샷 나기가 쉬운 이유가 빠른 스피드 안에서 이 타이밍을 맞춰야 하기 때문인데, 자, 그래서 물론 우리가 스피드를 줄이진 않지만 이 타이밍을 맞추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리고 슬라이스가 나는 경우는 페이스가 열렸다고 해서 슬라이스가 나는 것이 아니에요. 페이스, 열리는 것도 있고,
보통 우리는 페이스가 열리면 슬라이스가 난다고 생각하는데.
그쵸.
네.
이 열리는 것에 비해 클럽이 지나가는 길이 왼쪽으로, 안쪽으로
네.
아,
아,
지나가게 되면 공이 깎이면서 나는 게 이제 슬라이스라고 하죠, 보통.
그래서 이렇게.
아,
네. 만약 페이스가 열렸는데 그 페이스가 열린 그 길로 지나가면 그거는 이제 슬라이스가 아니고 푸시라고 합니다. 네.
푸시.
아,
이제 슬라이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휘는 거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휘는 내 타겟보다 오른쪽으로 떨어지는 걸 슬라이스라고 합니다.
네.
자, 그러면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은 지금보다 클럽이 다니는 길을 좀 더 우측으로 가져갈 필요가 있어요.
아, 오히려 더 우측으로.
바깥쪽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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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아웃으로.
지나가는 길을. 그리고 지금보다 클럽 페이스를 닫아주시면 이제 슬라이스는 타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은 지금보다 지나가는 길이 바깥쪽, 그리고 지금보다 클럽 페이스는 닫아주시면 이제 슬라이스가 나지가 않습니다.
아, 오.
그럼 제가 기술적인 연습 방법으로 교정하는 방법과 감각적인 연습 방법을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자, 먼저 클럽 헤드가 치고 나서 자꾸 안쪽으로 빠지는 것을 방지해야 하는데요. 클럽 헤드가 자꾸 이렇게 안쪽으로 빠지게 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 헤드를 닫아주면서 치기보다는 열면서 이렇게 빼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열면서.
네.
네.
약간 치킨잉처럼.
네네, chickening이 되면 우리가 chickening을 하면서 닫지 않아요.
네. 음.
Chickening 하면서 클럽 페이스를 열게 돼요. 그래서 클럽 헤드가 in to out 느낌으로 연습하는 것이 좋은데요. 자, 일단 제가 기술적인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자, 백스윙을 하면 모든 걸 다 스탑 시키세요. 모든 걸 다 스탑 시키고 여기서 팔만 스윙을 하는 거예요.
팔만.
굉장히 이상하죠, 지금?
팔만.
네.
네.
네, 스윙 굉장히 이상해요. 자, 다시 백스윙, 그 다음에 여기서 팔로만.
팔만.
네.
어,
보시면 백스윙 때 내 어깨 라인이 바깥쪽을 보고 있고 내가 이 상태에서 스탑한 상태에서 휘두르면 당연히 in to out으로 스윙 될 수밖에 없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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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한번 쳐볼게요.
네.
네.
그래서
팔로만.
네. 백스윙 모든 걸 스탑하시고 팔로만.
어,
다시 몸의 역할을 절제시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올라가서 어깨 라인 바깥쪽 보고 있고 팔로만 치시는 거예요.
속.
굉장히 지금 이상해 보일 수는 있는데 슬라이스는 전혀 나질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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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이론으로 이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몸의 방향이 바깥쪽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내 왼팔이, 이 왼손등이 이렇게 바닥 쪽으로 롤링을 해주시면서 로테이션이 돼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 어깨 라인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클럽이 다니는 길이고요. 이 왼손등은 클럽 헤드가 닫아주는 역할을 해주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몸의 방향을 바깥쪽으로 해놓고 내 클럽 헤드를 닫아준다는 느낌으로 왼손등을 바닥 쪽으로 굴려주시면 되세요. 제가 한번 다시, 네.
닫아준다.
그래서 in to out에 내 클럽 헤드를 조금 닫아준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이때 모든 걸 다 스탑 시키시고 왼손등을 롤링 해주면서, 네, 네.
어깨는 그대로 둬야 된다.
음,
그래서 아무래도 이렇게 슬라이스 많이 나시는 분들은 상체가 이렇게 많이 나가시면서 이렇게 헤드가 안쪽으로 당겨지시면서 슬라이스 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때 내 상체를 멈추실 줄 아셔야 돼요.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올라가서 모든 걸 스탑시키고 왼손등을 바닥 쪽으로 로테이션 시켜주시면서,
모든 걸 스탑.
아,
네. 아까보다 조금 더 스윙의 이질감이 <laughs> 없지 않나요?
네.
네.
<laughs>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때 어깨 방향으로 스윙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음.
자, 지금 치면 치는 대로 전혀 슬라이스가 나지 않고, 예,
슬라이스는 전혀 날 수가
그러니까요.
전혀.
없죠.
네.
왜냐하면 스윙의 방향은 바깥쪽으로 해주고 있고, 그리고 나의 왼손등으로 클럽 헤드를 닫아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
근데 많은 분들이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은 백스윙에서 멈추는 것부터 안 되세요.
아하.
멈춘다고 생각하실 때 이미 이렇게 나가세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한번 시연해 볼게요. 그래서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슬라이스 나실 때 이렇게 되세요. 벌써 이렇게 몸이 나가시려고 하는데 멈추는 연습부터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상체에 멈춰놓고 여기서 왼손등을 바닥 쪽으로 굴린다고 생각하시면 절대 슬라이스가 날 수가 없습니다. 네.
오히려 드로우 볼이 나오고 있죠.
아.
네, 네.
네네네.
네.
그래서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은 드로우 쪽을 많이 연습을 해 주셔야 그나마 슬라이스가 많이 줄어들기
네네네.
아.
시작되거든요.
그렇겠네요.
그래서 여기서 내 몸의 방향이 바깥쪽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왼손등을 이렇게 굴려주시면 되세요.
네.
네. 이렇게 이제 기술적인 어떤 내 몸의 역할적인 모습, 역할적인 것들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 다음 연습 방법은 감각적인 연습 방법이에요.
네.
네, 감각적인 연습 방법은 나의 몸 동작을 신경 쓰지 않고 내가 의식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라면서 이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인데, 네, 느낌으로 이제 슬라이스를 고치는 거죠.
흔히 얘기하는 느낌적인 느낌으로. 네.
이렇게 공을 이렇게 놓고 공의 우측 상단에 공을 놓습니다. 이렇게.
네.
그리고 치고 나서, 그러니까 왼쪽 하단에 이렇게 공을 놔요. 그러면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은 아마 이 세 공을 다 치실 거예요.
오. 그러네요.
네,
아웃인
네.
네.
갤러로.
아, 그런 분들이 계십니까?
아웃인
많아요,
네.
슬라이스로
<laughs> 엄청
많아요.
나와서 아웃인이 되면은
많아요. 네, 네,
저걸 세 개를 다 칠 수 있다고?
네.
네.
그게 더 어려울 것 같은데요, 제가 볼
아니,
<laughs> 근데 여기서,
때는.
저도 이 연습을
네.
네네.
연습장에서 가끔 시키거든요.
네.
슬라이스.
아.
근데 난리 납니다.
네, 난리 납니다.
연습장에 아주 우당탕탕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조금 조심은 하셔야 되는데.
네.
그런 경우도
<laughs>
<laughs> 자,
있겠군요.
아.
여기서 맞춰야 될 볼은 이 가운데 볼 하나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쪽에서 이쪽을 지나갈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어.
네.
이론적으로는 그렇게 지나가면 절대 공이 맞지 않겠죠.
네. 그래서 어드레스 하시고 아까 여기서 멈추고 이런 생각보다는 내가 이쪽으로 지나가야지만 생각하시면서 감각적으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네.
음.
클럽 패스만.
자, 한번 네, 클럽 패스만.
감각적으로.
그래서 여기서
오.
아.
공을 맞추지 말아야지만 생각하면서 치시는 거예요.
와우.
저는 사실 이게 또 생방송이라서인지 몰라도 프로도 사람 아니겠습니까?
네. 네.
실수가 나왔으면.
되게 조마조마했는데, 아니
<laughs> 아, 그러세요?
<laughs> 저는 전혀 거슬리지 않는데요.
전혀 뭐 실수가 나왔으면 아니라, 야, 저게 될까? 될까? 했는데 싹 빠지네요.
<laughs> 네네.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저게 되게 쉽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어려워요.
그러니까요. 아니,
네.
네.
보기에도 어려워 보여요. 예.
네. 이때 여기서 이쪽으로 스윙한다는 느낌으로 내 공을 피해간다고만 생각하면서 공을 쳐볼게요. 다시.
와, 어떻게 이렇게 쏙 빠져나가지?
와. 그러니까요.
네.
<laughs>
이때 조금 조심하면 좋으실 게 많은 분들이 in to out으로 치시다 보면 이렇게 side bending이 굉장히 심해지세요. 이 side
아,
맞아요.
bending만 조금 조심해서 내가 여기서 이 공을 피해서 이렇게 스윙을 해야지. 그러니까 감각적인 연습법이죠. 그래서 요게 조금 어느 정도 숙달이
아.
네.
되시면 요 격차를 또 줄여주세요.
줄여요.
네, 더 타이트하게.
<laughs>
더 타이트하게.
와.
네, 거의 클럽 페이스 가는 길보다 더 좁아
네.
네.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저거는
네.
네.
스퀘어로 빠진 게 아니라 약간 인아웃으로 치는 연습을
그쵸, 그쵸.
정말, 네.
네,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은 in to out을 연습을 해주셔야 그나마
하시는 거죠?
아.
필드에 나가시면 스퀘어 스퀘어로 다닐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심하게 연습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허. 네.
그래서 지금 아까보다 공의 격차를 조금 줄여서 좀 더 타이트하게 했는데요.
아슬아슬해요.
약간 이거 뭔가 방어해야 될 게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저희 지금
<laughs> 저는
방어해야 될 게?
조심해야 될 것
<laughs>
절대 맞지 않습니다.
같은데요. 네.
자, 이거 피해서 한번 쳐볼게요. 그래서 저의 의식의 흐름도 어떤 스윙적인 면을 신경 쓰는 게 아니라 내가 이 공들만 피해가야지라고 생각하면서
어,
와.
오.
조금 아슬아슬했네요.
네.
<laughs> 다시.
아,
저도 저렇게 가까이는 놓고 사실 안 해봤거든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잘하네요, 하경
네. 야,
네, 그래서
프로가.
신기하네요.
그러니까요.
이 공을 피해서 이렇게 지나간다고만 생각하시면서 스윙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집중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집중을 하셔야 돼요.
그렇겠네요.
그래서 집중해서
어,
와.
근데 정말 이렇게 치시면 슬라이스 안 나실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아까 제가 말한 방향, 스윙의 방향을 바깥쪽으로 가져주시면서 또 이때 방향을 이쪽으로 가져주시면서
네.
맞아요.
왼손등을 바닥으로 굴려주시는 거예요.
굴려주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방향을 가져갔으니
네.
네.
왼손등까지 굴려가면서 한번 쳐볼게요. 그래서 방향을 이쪽, 바깥쪽, 그리고 왼손등을 바닥으로 이렇게 느낌의 바닥으로 굴려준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야, 이거 시청자분들 보시면서 지금 당장 뭔가 또 하고 싶다라는 약간 그런 좀 이렇게 도전의식이
<laughs>
네.
생기는, 예, 그런 연습 방법이에요.
네네네. 이렇게 바닥으로. 네. 그래서
아마
어우,
어,
골프 스토리 끝나고
이거 바로 뒤에서 보고 있으면 진짜
아슬아슬해요.
아,
불안불안합니다, 진짜.
네.
불안해요.
예.
위험해요. 네.
<laughs> 그러면 슬라이스 같은 경우는 클럽이 자꾸 안쪽으로 빠지면서 클럽이 열리는 현상인데 지금은 바깥쪽으로 스윙하면서 이 왼손등을 바닥 쪽으로 굴려주면 클럽 페이스는 닫히게 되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슬라이스는 절대 절대 나을 수가
어, 아,
받아준다.
없겠죠.
와,
네, 제가 다시 한번 이 조금만 격차를 더 줄여서 보여드릴게요.
조금 더요?
네.
자꾸 잘한다 잘한다
네.
근데 잘한다 잘한다니까 지금
그러니까 지금 <laughs>
<laughs>
더 하시는 것 같은데,
점점
그니까요. 더 줄였어요.
네, 박수 칠 때 떠나라 라는 얘기가
네.
그렇죠. 그런 얘기가 있어요.
있습니다. 예. 이거 너무 좁은데?
조금 많이 가깝긴 한데, 네.
오,
저 맞을 것 같아요.
저는
네.
저희 좀 약간 이렇게 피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드로우를 친다는 느낌으로 하는 거죠.
저희보다 저쪽에 계신 카메라 감독님이
네.
<laughs> 이렇게 조금 심하게 연습해 주시는 게 좋죠.
<laughs> 위험해. 네.
그래서
와.
와, 이거
와.
아, 와,
잘했다.
네, 제가 공들을 피해서 in to out을 쳤더니 네.
네. 저건 그냥 대놓고 인아웃으로 치라는 거네요. 저거는 통과하기 위해선 대놓고.
네, 인아웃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해주실수록 슬라이스가 나지 않죠. 네, 인아웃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과정에서 왼손등을 이렇게 바닥
와,
릴리즈, 로테이션.
쪽으로 굴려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느낌의 바닥 쪽이지 바닥이 실제로 이렇게 되진 않는데 느낌의 바닥 쪽으로, 네, 느낌의 바닥 쪽으로 굴려주면서 인아웃 궤도를 만드시면 절대 절대 슬라이스가 날 수가 없습니다.
야,
아,
네.
음,
역시 골프도 과학입니다. 이제 아마추어분들 뭐 저도 처음에 이제 비기너 때 그랬지만은 뻗어줘라, 뭐 한시 방향이다, 인에서 아웃이다 하면 일단 그 방향으로 공이 갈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요.
근데 그게 아니네요.
그러니까요.
아,
네. 그래서 슬라이스는 사실 몸의 움직임을 조금 많이 제어하면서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아까 제가 여기서 상체를 너무 많이 쓰면 당연히 안쪽으로 빠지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날 수밖에 없는데 백스윙 올리셔서 몸은 조금 잡으시고 여기서 왼손등을 이렇게 굴려주시면서 하시면 슬라이스는 나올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꾸준한 반복 훈련으로 여기 잡는 연습, 여기 로테이션 해주는 연습을 하시면 슬라이스는 정말 무조건, <laughs> 무조건 고쳐집니다.
그렇군요.
네, 그래서
네.
음.
이렇게 연습해보시고 여러분 모두 슬라이스 고민에서 빠져나오셨으면 좋겠어요.